사 단원 물체의 무게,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를 어떻게 측정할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용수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용수철에 추를 하나씩 달면 용수철의 길이가 어떻게 됐나요? 점점 늘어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용수철에 같은 줄을 하나씩 늘리면 용수철의 길이가 일정하게 늘어난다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용수철이 들어간 장난감을 가지고 논 적이 있나요? 아니면 볼펜 끝을 열었을 때 그 안에 들어있는 작은 용수철 가지고 놀아본 적 있어요? 어때나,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얘기했었나요? 어땠어요? 손으로 누르면 다시 돌아오고 그렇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성질이 있었죠. 옆으로 밀어도 얘가 다시 자리로 돌아오는 성질이 있음을 우리가 알아보았어요. 그리고 이전에 봤던 것처럼 무게에 따라서 용수철이 일어나, 일정하게 늘어나거나 아니면 우리가 누를수록 줄어드는 성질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만든 것이 용수철 저울이에요. 그러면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용수철 저울 각 부분의 이름과 사용 방법을 설명해 봅시다. 용수철 저울을 사용해 물체의 무게를 측정해 봅시다. 여러분들 과학책 팔십이, 팔십삼 쪽이고요. 실험 관찰 사십일 쪽입니다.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 측정하기. 우리 먼저 용수철 저울 각 부분의 이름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사용하나 그 사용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과학책 봐주세요. 용수철 저울은 용수철의 성질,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누르고 당길 때 얘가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는 그 성질입니다. 그 성질을 이용해 만든 저울입니다. 용수철 저울 각 부분의 이름과 사용 방법을 익힌 다음 용수철 저울로 여러 가지 물체의 무게를 측정해 봅시다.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 측정하기. 이게 먼저 용수철 저울의 모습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각 부분을요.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맨 위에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로 어디에 걸어 놓거나 손을, 손에 잡아놓고 물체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 점 조절 나사예요. 여기 표시자에 영 점이 맞게끔 조절하는 나사입니다.
그리고 용수철이에요. 가장 중요한 부품이죠. 그리고 여기 밑에 표시자가 있습니다. 표시자가 있고 눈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무거운 물체를 여기다 매달아 놓으면요, 밑으로 내려가겠죠. 용수철이 즉 늘어나겠죠. 그러면서 이 표시자가 아래 눈금으로 오게 됩니다. 그럼 무게에 따라서 점점 더 길게 늘어날 거예요. 그때 눈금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달려있는 물체가 몇 그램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이 필요할까요? 용수철 저울, 스탠드, 여러가지 물체. 어떻게 할까요? 용수철 저울 각 부분의 이름을 확인해보고 눈금을 자세하게 관찰해 봅시다. 여기 그램 중이라고 써져 있죠? 이 단위입니다. 무게의 단위, 여기 표시자가 있고요. 눈금이 하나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용수철 저울에 표시된 작은 눈금과 큰 눈금 하나에 나타내는 무게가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영에서 백까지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쪼개져 있네요. 영에서 백까지 가는데 다섯 칸입니다. 자, 영에서 백까지 가는데 다섯 칸이에요. 한 칸에 얼마가 될까요? 그러면 백을 오로 나눠보면 되겠죠. 몇이 나오나요? 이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작은 눈금 한 칸에 몇? 요거 한 칸에 아, 이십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이십이 다섯 개 모인 이 큰 눈금 한 칸에는 백이죠. 백. 여기 나온 것처럼 백입니다. 그럼 잠시 돌아와서 실험 관찰에 여러분들이 방금 본 내용을 적어놓고 갈게요. 팔십이 쪽의 사진을 보고 용수철 저울에 표시된 작은 눈금과 큰 눈금 하나가 나타내는 무게가 얼마인지 써봅시다. 단위는 그램 중이에요. 작은 눈금 몇이었죠? 백을 오로 나눠서 이십. 그리고 큰 눈금은 그게 다섯 개 있으니까 백이었죠. 그러면 이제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 측정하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측정 방법입니다. 작은 눈금, 큰 눈금 뭔지 알아봤어요. 무게를 이제 알 수 있죠. 용수철 저울의 그램, 그램 중 단위와 뉴턴 단위가 같이 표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손으로 물체의 무게를 어림해보고 용수철 저울로 정확한 무게를 측정해봅니다. 스탠드에 먼저 여기 손잡이를 스탠드에 걸고요. 영 점 조절 나사로 표시자의 눈금을 영에 맞춰줘요. 그 다음에 용수철 저울의 고리에 물체를 이렇게 걸어요. 그래서 이 표시자가 몇 그램을 가리키는지 읽을 수 있어요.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눈높이와 맞춰서 일정하게 일자로 되도록 읽어요.
지금 몇에 가 있어요? 이백에 있네요. 이백 그램 중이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용수철 저울을 사용할 때는 가장 먼저 표시자가 눈금을 영을 가리키는지를 확인합니다. 표시자가 영을 가리키지 않을 경우 용수철이 걸려있는 부분과 연결된 영 점 조절 나사를 좌우로 돌려 표시자를 올리거나 내리면서 영을 가리키도록 조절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물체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갈게요. 실험 관찰로 돌아가겠습니다. 용수철 저울로 측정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물체의 무게를 써봅시다. 몇으로 되어 있나 한번 볼게요. 과학책 팔십이 쪽에 용수철 저울의 그림을 봐주세요. 이거 큰 칸이 하나 백이라고 했었죠. 잘 안 보이지만 크게 눈 뜨고 한번 세어볼게요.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천, 천 그램 중까지 무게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측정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물체의 무게 천 그램 중이 됩니다. 손으로 물체의 무게를 어림해보고 용수철 저울로 정확한 무게를 측정해봅시다. 이건 여러분들이 용수철 저울이 있어야지 잴 수 있겠죠. 그래서 가정하에 한번 해볼게요. 물체는 우유, 필통, 가위로 가정하겠습니다. 예상 무게 이백 밀리리터니까 약 백팔십, 필통 뭐 필통 약 백칠십, 가위 약 오십으로 예상해 볼게요. 이거는 예상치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요. 정확하게 안 나와도 괜찮아요. 뭐 측정해보니 약 이백 그램 중, 뭐 백육십 그램 중, 사십 그램 중 이렇게 가정해볼게요. 여러분들은 학교에 가거나 이제 용수철 저울로 용수철 저울이 있을 때 정확하게 재볼 수 있겠죠? 생각해볼까요? 용수철 저울의 고리에 걸 수 없는 물체의 무게 어떻게 측정할까요? 물체 무게를 어떻게 측정할까요? 고리에 걸 수 없어. 예를 들면 물? 물을 어느 정도 담았어요. 이 무게 어떻게 측정하지? 이런 거 어떻게 할까요? 아까 우유는 이제 팩에 넣었죠? 그것처럼 뭔가 담을 게 필요해요. 그래서 펀치로 구멍을 뚫은 지퍼백에 고리를 걸, 고리를 걸고 영 점 맞춰요. 그 다음에 지퍼백에 물체를 넣고 무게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 지퍼백 무게가 무게로 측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걸고 영 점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더 알아볼까요? 무게랑 질량? 우리 얘기했었죠. 무게는 물체가 받는 중력의 정도입니다. 그래서 질량이 클수록 무거워져요. 물체의 무게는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거든요. 그래서 지구에서의 중력과 달에서의 중력이 차이가 있습니다. 달에서의 중력은 지구의 중력의 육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무게가 달라진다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나 질량은 동일합니다. 그러면 무게랑 질량이 좀 다르겠네요? 달라요. 일 킬로그램 중이 구 점 팔 뉴턴 정도로 됩니다. 그리고 다르지만 지구에서는 우리가 질량을 잘 쓰지 않으니까 무게와 질량의 단위가 조금 혼용돼서 킬로그램 중은 킬로그램으로 같이 혼용해서 사용합니다. 자, 오늘은 용수철 저울의, 저울로 물체의 무게 어떻게 측정하는지 봤고요. 물체의 무게 비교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